영상을 보기 전 잠깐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만 해주세요. 오, 시즌 칠 중국판 카트라이더 업, 업데이트 된 것 같군요, 여러분들. 이거 하면서 신규 캐릭터 두 마리 추가 하면서 신규 카트 세 개 추가 하면서 펫이랑 풍선 추가, 신규 맵 삼 종 추가. 그럼 바로 신규 카트 또 상자깡을 해봐야겠죠? 요거 요거 여기서 빙고를 세 개 맞추면 요거 신규 카트 십 일짜리를 주고 열두 개를 맞춰야 영구를 주네요. 아, 아 이게, 이게 중국 실명 인증 때문에 현질이 막혔기 때문에 아 일단은 일단 가능한 만큼 해서 뽑아보도록 할게요. 슉슉슉슉. 뭐야 뭐야 요런 식으로 열리는 거구나. 자, 또 뽑아. 열 개씩. 백 개씩 하고 싶지 않은 열 개씩. 좋았어, 가자. 띡띡띡띡. 안돼, 딴 거, 딴 거, 딴 거. 어, 이거 빙고 금방 되겠는데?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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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여러분 좋아요 응원 부탁드리면 제발. 기간제로 써야 돼. 아, 빙고 노답으로 나오는데 이거? 제발 제발. 운빨 가자, 운빨. 지금 현질이 좀 막혀가지고 이게. 안돼! 구사 그만. 와, 중복 실화냐? 빙고 시스템이 우리나라에도 적용이 될 것 같아요 조만간. 제발 사팔 사팔 사팔. 아, 이거 일부러 또 돈 먹여야 또 되네. 제발 제발 사팔 칠팔 팔공. 제발 제발 중복 그만. 제발. 오, 하나 맞춰주시고 빙고 개구. 이제 돈 별로 없다고. 나온 기회 한 번이야 이제. <laughs> 제발 마지막 기회다. 이거 안 되면 오늘 나 영상 망한다. 슝 빙고. 와, 한 개가 모자라? 잠깐만, 하나씩 가자, 하나씩. 하나씩 하면 어떻게 되는 거야? 와! 와, 오늘 영상 망할 뻔했다. 예, 이러면 오늘 업로드 못하는 거거든요? 자, 빙고 세 개 맞춰서 기간제라도 획득. 꾸미기.
选择这里，选择 这里，对赛车随机选择这里，这里 预览赛车的颜色。
꾸미기에서 여기는 여러분들 대박인 게, 자, 요런 식의 전설 페인트도 있더라고요.
最后点击喷 漆按钮，扣除 指定数量的道具， 就可以改变颜色了。
리얼 전설? 완전 다른 카트가 돼버려. 예, 이건 페인트가 아니라 스티커죠, 스티커? 와, 이거 색깔뿐만 아니라 이런 식으로 완전 다른 카트로 만들어버립니다. 그럼 바로 go go go! 이번 신규 맵은 사람들이 잘 안 들어오더라고 여러분들. 난이도가 네 개라서 그런지. 자, 바로 일 등 노려보도록 할게요. 아, 이 맵 지금 한 두세 판째인데 일 등 할 수 있을란가 모르겠네. 자, 여기 저 차이나 맵인 것 같거든요. 오, 짱구 있네 그러면서. 자, 쓰리, 투, 원, 버스타! 그래도 뭐 신규 카트니까 일 등 뭐 가뿐히 하지 않을까 싶은데. 부서 꺾어주시고.
와, 여기 몸싸움 겁나 치열하네. 좋았어, 좋았어. 잘 들어가 주시고. 초반에 초반에 몸싸움을 잘 못하면은 요런 데는 좀 좁기 때문에 나중에 큰일 납니다. 쓸데없는 몸, 몸싸움을 막 하게 돼가지고. 좋았어. 자, 구십 도 드리프트. 또 구십 도 드리프트. 오, 좋아, 좋아, 좋아. 그래서 바로 채워주시고. 오, 확실히 요게 코너링이 좋네. 대충 코너링 하는데도 확확 잘 돌아가네요. 이게 바로 신규 카트 파워. 오, 안돼. 와, 아, 저기가 약간 좀 헷갈려요, 저기가. 아. 참고로 이 맵 같은 경우는 지름길이 있기 때문에 방금 또 실수를 많이 할 수 있습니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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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팔십 도! 요런 식으로 꺾어. 지름길만 가면은 확 또 차이 나거든요. 바로 추월 가자. 오, 어휴. 여기 뭐야, 애들이 막 들어가 버리네. 중간에 깜놀 구간 또 있습니다. 여기 이 맵 막 문을 열고 나와 애들이. 그런 거 좀 조심해야 된다는 거. 깜놀 구간. 아쉽게도 이번엔 못 보여드렸네요. <laughs> 애들이 숨어버려가지고. 자, 부스터 가자! 쭉. 오, 좋아 좋아 좋아. 이번엔 좀 지금 두세 판째인데 역시 신규 카트 파워. 바로 일 등 해버리기? 아, 못 따라와 못 따라와. 자, 여기서 백팔십 도! 그렇지. 여기 사이로 쏙 들어가야 돼. 요게 포인트. 저 지름길. 오, 막 애들 문 열고 막 나와 막. 와, 깜놀. 깜놀 구간. 막 문 열고 나온다니까 애들이. 뭐 하는 거야 애들이야 저거. 저 저때 순간 당황해서 막 부딪혔어요. 그런 적 많아가지고. 찌쭈. 약간 좀 깨알 깜놀 요소가 있다는 거. 슝 슝 부스터 가자. 이러면은 너무나도 쉽게 일 등 하겠죠? 부스터! 하면서 여러분들 완전 새로운 신규 아케이드 모드가 있더라고요. 뭐 아이템전 이런 거 말고 새로운 게임 모드가 있어요. 그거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 여기 아케이드 모드에서 요거 유령손 모드가 있습니다. 요건 뭐지? 자, 바로 스타트. 그럼 바로 들어가 주시면서 바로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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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시작잼. 이 모드 약간 좀 인기가 있나봐요. 애들이 많이 있네 들어가자마자. 어, 뭐야? 그러면서 애들이 다 유령이 돼버렸어. 뭐야 사람들이? 이거 약간 그 기록갱신 모드랑 비슷한 것 같은데 이런 막자 걱정은 없겠죠? 부스타! 그래서 요 모드 같은 경우는 제가 봤을 때 이거 앞사람 쫓아갈 때 생기는 부스터 있잖아요. 그거를 잘 써야겠는데? 그거 못 쓰면 큰일 난다 이거 내가 봤을 때. 부스터? 요거 요거 써. 원래 이거 쓰면 안 되는데 여기 사람들은 쓰더라고요. 자, 저걸 쫓아가려면 어쩔 수가 없어. 자, 부스터? 와, 벌써 육 등이야! 가자!
꺾어주시고. 좋았어. 지름길 바로 타. 수시간 오 등. 바로 또 지름길. 그렇지. 난 탔다 이 녀석아. 막자 걱정해서 너무 좋네. 깎아주시고. 지금 맨 앞에 상위권에는 못 탔어요. 그 대, 대류에. 안돼! 사 등잼. 와, 확실히 막자 걱정 없어요. 너무 편하다. 끌리나다 끌리네. 요런 또 유령선 모드가 있다는 거. 차들이 유령으로 바뀌어버려. 근데 안 부딪히는 대신에 애들이 바짝 쫓아와가지고 그 앞차 쫓아가는 부스터를 빨리빨리 받는다는 거. 근데 그냥 달리는 거랑 뭔 차이야 이거. 또 유령 지나가고. 부스터! 와, 겁나 빨리 갔어. 저 일, 이, 삼 등이 자기들끼리 막 앞사람 쫓아가면은 주는 그 부스터 있잖아요. 그거 겁나 막 해가지고 일, 이, 삼 등 한 거야. 겁나 빨리. 그거를 잘 쫓아가야 되는데 아, 매번 이러더라니까. 스토리 모드에서 새로운 시나리오가 생겼더라고요. 완전 새로운 시나리오. 여기 보시면은 전투기를 탈 수가 있어. 갑시다. 스팅어. 개꿀잼 아닙니까? 전투기 타고 일 등 놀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이것도 부스터 어떻게 나갈지? 약간 좀 생선처럼 생겼는데 부스터? 순부는 그냥 부스터 나가고, 자, 기모은 건 요런 식으로. 와우. 전투기 가자. 슉 꺾어주시고 바로 일 등 해버리기. 여기 맵이 어딘지 모르겠어. 오, 지금 이 맵 약간 처음 하거든요 저는. 자, 타주시고. 지금 보니까 일 등, 이 등 하기랑 나머지 한 개는 그거네. 부딪히면 안 되는 거. 열두 번 부딪히는 건 봐주는 것 같습니다. 이거 뭐야? 와, 처음 보는 맵인데 여기도? 오, 맵도 처음 보는 맵이라서 신기하다. 뭐야 여기 파리 철탑 아닌가? 오호! 이거 벽에 부딪히면 안 되기 때문에 상당히 신중하게 플레이하고 있는데, 이 전투기 같은 경우도 약간 드리프트가 좋네요. 공중에 떠있어서 그런지 몰라도 좋았어. 확실히 근데 공중에 떠있는 느낌이 난다 진짜. 약간 카트랑 달라요 느낌이. 가자! 오린! 바로 컴플리트! 전투기도 요런 맛이 있구만. 와, 좀 멋있다. 여기서 스케이트보드 카트 탈 수가 있었거든요. 봐봐요. 자, 이제 요런 스케이트보드 카트까지 새로 추가됐습니다 이번에. 와, 아니 이러면 애들 다 그냥 스케이트보드 타는 거야 캐릭터들이. 부스타. 자, 수박 먹어주시고. 신기한 카트가 많이 추가됐더라고요. 또 수박 먹어.
굳이 현질 안 해도 됐었어 이거. 여기서 공짜로 탈 수가 있거든요? 부스터! 아, 부스 쓰면 안 됐는데. 아, 괜찮아 괜찮아. 어차피 여기는 그냥 과일만 먹으면 장땡이기 때문에 드리프트가 완전 매끄럽게 되지 않나요? 이런 식으로? 어. 약간 오토바이보다 좀 더 좀 더 날렵하게 되는 느낌이 있고요. 써주시고 수박, 아 수박 뭐 놓쳤어. 수박 막아주시고 요런 식으로 가자 부스터! 약간 세로로 긴 느낌? 오토바이보다 더? 포도 먹어. 냠냠. 여기서도 포도 먹어주시고 위로 올라가? 안돼! 아, 못 올라갔어. 하지만 괜찮아. 이번에 과일 먹는 모드이기 때문에 그런 거 딱히 상관없어. 부스터! 자, 요런 식으로 하면 스케이트보드 위에서 막 주먹질 <laughs> 인성질 보소. 요런 식의 또 다양한 카트가 겁나 많이 추가되는데 또 여러분들 이번 영상 좋아요 많이 누르면 제가 추가로 또 현질해보도록 할 거니까요. 좋아요 많이 누르면 좋을 것 같고요. 그럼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까지 뿅!